여러분, 오늘은 백화점에 가고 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숙명여대역에서 지하철역으로 가고 있는데요. 원래 버스 타고 갈 생각이었는데 버스가 10분이나 걸려가지고 지하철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미 샀던 제품 픽업하러 가고요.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루이비통에서 산 미니 도핀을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잘 보이시죠? 오늘 산 신상이고요. 이거 구매는 추석 전에 했는데 이거 수령한 거는 얼마 안 됐어요. 오늘 수령을 해왔고요. 한번 안에 같이 뜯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레이블도 예쁘네요. 안에 박스에 보면 어머, 가격이 <laughs> 있고요. 이렇게 파우치에 들어있습니다. 열어보시면 이 제품 미니 도핀 상품이고요. 미디움보다는 좀 더 작은데 저는 이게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상품이 있고 이렇게 뜯으면 안에 스트랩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따로 해주셔도 좋고요. 나중에 결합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스트랩이 있고 이거 판매해주신 셀러분께서 요게 보이게 매는 게 정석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니면 이렇게 하면 약간 좀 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뒤로 이쪽 제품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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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너무 예쁘죠? 끝.